내리막 하나. 방박에 내리막, 방박에 내리막.
내리막 다운이야.
방박에 있어. 방박 하나 있다. 방인.
내 앞에, 내 앞에 사운드.
방 안에 있는데? 뺐나? 방박에.
아, 오야! 존나 잘하노. 적배, 적배 피사십칠에 방박들, 방인들, 방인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스나, 스나, 스나. 얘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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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였어. 피사십칠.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렇게.
계단, 계단. 케이블 타는 곳이었어. 어, 에이, 모나 쪽 셋이야. 아래 스나랑 위에 라플이랑. 왼쪽 위에랑 오른쪽, 왼쪽 위에랑 오른쪽.
야.
오른쪽 숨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어, 봤, 봤어, 봤어.
어.
장미도 따였다. 장미 따이고 시장 따였어.
아, 어, 근데 이거 쫄 때 안 나오네.
나 시장 보러 간다.
삐롱?
너 어디야?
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야, 뭐나, 뭐나에서 폭 하나 깠어. 야, A구, A구에서 폭 두 개 터졌다. A구에 폭 두 개 터졌다.
우리 팀은?
A구 들어온 거 다운이고, 얘 몰라, 얘 몰라. 와인 안 봐도 되는데? 얘 와인 본다. 이 돌아, 아, A구, A구 본다, 우리. A구 스나, A구 스나. A구 스나?
들어와?
아, 어, 들어왔어. 지금 싸우는 중, 우리. A구랑 싸우는 중.
아, 들어오긴 했구나.
피백. 들어갔다. 니 째고 있다. 니 쪽에, 그쪽에 째고 있다.
아, 나 발소리 내버렸어.
낚시자리. 오른쪽. 어, 내버렸어. 오른쪽 낚시자리. 야, 그냥 쑥 들어가면 못 잡을 것 같은데, 키클이? 수압 싸우는 게 다, 다 줬다.
발소리 다 냈어. 어때?
나쁘지 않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레아.
수류탄을 받아라.
이게 다운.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필, 필, 다운. 일문 필, 일문 필.
이거 따, 이거 따.
중통 반피, 중통 반피.
좀 따. 계란이 어디야?
일문, 일문인, 일문인. 깨, 깨끗으로, 깨끗 올라갔어.
A가 설해야지, 그럼.
해봐, 해봐, 설해봐. 설해, 설해.
하는 중, 하는 중, 지금 하는 중.
다들 조심해. 탄성 수류탄. 아, 시원해, 시원해, 완전 시원해.
에넌 코리아. 모나코리아. 모나코리아.
아, 다운.
수류탄 투척!
아, 우리 팀 또 병신들이다.
쌀적 하나 있다. 하, 저 질러서. 비 혼자 보는 중.
그냥 보고 있지. 예삼스나. 예삼스나.
삐롱들.
수류탄이다. 다들 조심해.
갔다. 비션 몰라.
아, 이제 B 간다.
비숏 안에 하나 있어. 비숏인 둘, 비숏인 둘.
아파트 봐줄게.
롱길 하나.
롱키는 내가 롱키 나오는 거 보고 있어.
비숏 하나.
B존만 보면 돼.
비숏 나온 거 필, 비숏 나온 거 필. 사운드.
아, 뒤에 사운드 봐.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쌀적으로. 그리고 하나.
내리막, 내리막. 빠졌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수류탄을 투척했다.
쌀적 필. 아, 안 죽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에이구.
하나 더 다운이야.
에이.
수류탄 투척! 재밌어, 재밌어, 너무 조심해.
내리막 다운이고.
샷.
내리막 다운. 우와, 끌어치기 뭐야?
블루팀 승리.
앉아봐. 벌레 새끼야.
다들 조심해.
이거 맞아? 에런클이다, 에런클.
야, 여기도 총을 박.
에이구 나 발자.
쌀적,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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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방인 몰라.
아니, 보고 있어.
언더스나. 아, 진짜.
아, 쌤 잠깐 비운다.
아, 머리도 언더 땡겼어. 언더 올라가.
언더 들어왔다. 언더 스나까지.
수류탄 투척! 들어갈 준비 됐.
빠졌다. 쐈다. 아, 럽샷이네. 아. 얘 샷 꼽혔다, 이 정도면. 야, 언더스나에 하나 몰라. 언더스나 이미 들어왔을 수도 있어.
응. 우리 팀 센 안 봐줘?
아, 우리는 이제 보러 가고 있어. 이제 보러 가고 있어. 내리막 안 보였어. 언더도 없다. 야, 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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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어, 어디야, 어디야?
우렁이 죽겠다, 이제.
내리막이 언더야.
언더, 언더, 언더에 내리막.
아, 오케이, 오케이.
내리막 스나 있어.
지금 B로 갑니다.
다운이다. 아, 펀, 씨발, 개쓰레기다.
나 사기턴이야.
수류탄 투척!
네, 하나 빠졌다. 정면 스나 다운이야.
리벤지 샷.
이거 몰라.
이런 싸움 났는데?
수류탄을 투척했다. 파편 조심하도록.
미션 성공.
어, 이겼다.
블루팀 승리.
어, 삐돌, 삐돌.
나 먼저 간다.
비둘 비둘 아 하나 피 육.
셋, 비셋, 비살 때 셋. 왼쪽 넘어가는 거 셋.
아 씨발.
설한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왼쪽, 왼쪽 있어.
박스 뒤 하나 나이스.
왼쪽 필이야, 왼쪽 필이야.
왼쪽 하나 더 있었대. 왼쪽 하나 더 있었대. 나이스. 어, 오른쪽 피롱. 나이스.
나이스.
먹게? 이야.
어.
아,
구, 구.
이게?
관계 다 깔게.
아, 아, 뭐야, 야, 큰 차, 나, 야, 삐안에서 총 쏴서 나 죽다 맞았어.
언더폭.
야, 그, 오동, 오동 있다, 오동. 아, 나 또 연막이네. 예엠병, 씨발.
던집니다. 빨리빨리 달리세요. <laughs>
야, 뭐야, 삐안에 스나 있는데? 언더, 언더, 언더 스나인데? 언더 스나? 피오십일? <laughs> 나 구라샷 맞았어. 어디 갔어, 이 새끼.
수류탄 투척!
언더스는 어디 갔는데?
몰라. 야, 니 모른다, 이거. 백 번 모른다.
A로 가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겠어.
어?
뭐 다 어디 갔는데?
몰라.
<laughs> 씨발.
이걸 왜 설아 또라이야, 오 대 일인데.
남자잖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예, 고살되게. 다른 애다, 다른 애다. 어, 네, 언더도 있었다.
다해 다해.